야 잠깐만, 일 실점에서 한 잔 빨리 따라. 고민 아 흘려버렸다. 쉣. 일 실점에서 한 잔. Cheers.
Cheers.
재수생의 무서움을 얕보지 마라. 칠탱이들아. 이강민 서울대 리얼 팩트. 나 너무 더워서 벗어버렸어. 야 왜 이래 달지 진짜?
아 이걸 맞네.
강민아 이때 동안 어떤 인생을 살아?
이제 이제 저 역류하기 시작하거든.
바, 바, 바로 갔네 그는.
뭐 하는 거야 이거?
아니야.
아니 재현이 뭐하지? 재현이 뭐하지?
멀쩡해.
재현이 뭐하지?
강민의 다음 날.
오, 야 레드가 흔들린다.
쏘리.
아니 이게 음주 리신이라니까?
이것이 음주.
리신이 사실 그 치권의 달인이거든 리신이.
레알.
다이린 새끼.
리다이린 리다이린.
오.
이거 약간 참회 소주 한 잔. 약간 나 아직 치아 정상. 레드 좀 흔들리는 거 빼고.
아야 야 감미 한 잔 더, 한 잔 더.
오케이 한 잔 더 한 잔 더. 못 참지 이거.
통, 통안에 한 잔.
야 근데 이거 좀 빨리 마시는 것 같긴 해.
아야 달려 달려. 오늘은
야 내 한 잔은 그 한 잔이 아닌 거 알지?
솔직하게 말하면 방금 좀 무서웠다.
나, 나 진짜 어질어질해.
야 님들 한 잔 받읍시다.
아 오케이. 어질어질하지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근데
<laughs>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짠.
짠. 여기 둘만 마시는 느낌인데. 야, 술 가지러 가는데 기분이 이상하다.
어?
눈앞이 아끈 아찔했 아찔했다.
오야. 어 아프다.
야 근데 진짜 소주 먹다가 맥주 먹으니까 술 마시는 느낌이 안 난다.
아니 물이야 물 이거. 나 목말라서 마셨어 아까.
야, 진짜 마, 마시는 느낌이 안 나.
셋, 둘, 하나? 짠!
짠.
야 블루가 춤추는데?
야 솔직히 나만큼
뭐냐?
바로 그냥.
인정 인정.
어?
쌉 인정.
배tom 데이브 배tom 데이브 가자.
어,
달려.
예?
달려.
야 이거 뭐야?
가자.
아니
이게 롤이다.
소록스. 뛰어 그냥.
아니 야 이 시점에서 한 잔 더 할래.
아, 이게 안 죽어?
참이슬 너무 단데? 내 인생술.
오 큰일 났다.
야, 형, 야 이거 이거 누구지? 잡아.
오.
안돼.
개섞으라.
아 다이브 성공했다. 안 맞지?
야, 나 마실 때마다 한, 한 잔씩 마시는데 정상이?
응 정상. 신의 다음 날은
오.
다음 날.
오?
당신의 다음 날은
일단 반병 남음.
오?
어 모데카이저 너무 달달해 보여.
아,
일단 박정현 죽이기 놔둘게.
튀어 튀어
오케이.
아니 아니 이걸
튀어 해쳐 보여. 해쳐 보여 해쳐 보여. 아,
아 너무 달달해.
아니 이걸 킬을 안 주네.
아 너무 달달해.
칠쿨인데?
야, 야, 박성현 죽이게 놔뒀다 인정? 이 정도면 충심.
아, 인정.
아, 인정.
박성현 죽여야
십새끼들.
인정이지. 야, 이거 죽을 죽을 때마다 한 잔씩 먹으라.
아, 씨에스 막 맞으면서 먹어.
야, 세트 이 킬인 게 더 놀라운데? 레전드. 어떻게 저 스펠로 이 킬을 먹었지? 육 렙 전에?
일 데스 기록하겠는데.
신속이다. 이렇게 된 거 레벨업이라도 한다.
어림도 없지.
아니, 일단 세트는 상성상 별로이기 때문에 갱 안 가져.
이거 먹어라, 옥진이.
오, 찍었네?
옥진이.
아니, 잡는, 아니, 잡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림?
일로 온나. 옥진이 일로 온나. 이거 먹어라.
룬을 룬을 포식자를
어?
옥진이 보고 뭘 먹으라 했는데 왜 옥진이 레드로 들어가?
이거 선 넘는데 이거?
아, 야, Q, Q가 이렇게 셀 줄 몰랐다.
와, 이거.
아, Q가 이렇게 세다.
트롤이었네 이거. 와,
Q가 이렇게 세?
이거 너무하네 이거.
Q에 육백이 달아.
오야, 잠깐만.
와, 지렸다리. 아니, 뭐함? 박성현?
이거지.
아니, 박성현 뭐함?
죽여. 박성현 죽여. 어, 그렇지. 누누구.
터졌. 어, 그렇지.
아니.
아, 나이스.
아, 패치.
아, double kill, double kill.
야, 미안. 내, 내 판단이 박성현 더블 킬로 이어졌다. 진짜 미안.
Nice.
이...
이거는 박성현, 박성현 혐오연대 대표로서 자제하겠습니다.
야미.
절대.
레드가 좀 튀는데?
재현아. 재현아, 나 세트인 거 알지? 나 참고로 털 거다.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아.
나만 아니면.
납치당했다.
빵, 빵, 빵. 아, 포식자지 니.
포식자 들어온대.
질.
어.
아니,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
맞았다. 요건 졌다.
오케이.
이거 내가 먹어.
네, 이렇게 난이 터뜨리기.
어, 야, 제압 너무 달달해. 어, 뭐야, 뭐야.
세시네요.
성현이 맨날 시간
아, 일로 와.
아이?
내 봐줘.
아, 형님 형님 좀 세시네.
죽어줘.
그렇게 나왔네.
아니, 못 참, 못 참는데?
가자.
어? 아니, 선생님. 오.
오, 앵구.
오, 개 좋았다.
앵구.
<laughs> 살았다.
와, 야, 이건 지렸다.
야, 김재현의 감.
아, 못 참지.
씨에스 없어.
어, 나 만화가 없어.
아, 세트 비켜라.
세트 내려가라.
야, 바위게 내 거다.
야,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아, 웃겨.
씨에스 압수.
아니, 씹탱아, 뒤질래? 아니, 이건 못 참지. 야, 싸우자.
너무, 너무 호전적인데, 얘가. 오.
이건 못 참지.
이거 다음 판으로 이어지는 맞다이 아님, 이거?
어, 오.
오케이, 솔킬이다.
오.
야, 야, 피한 거 질렸다, 인정?
오,
오야,
야, 이건 아니다.
아.
내가 점멸만 있었어도.
야야, 빨리.
성에 죽여, 성에 죽여, 성에 죽여, 성에 죽여, 성에 죽여, 죽여버려.
나이스.
어, 이거 까비.
가자.
야, 야, 나 왜 선혈 포식도 안 썼냐? 나 선혈 포식단 줄 몰랐어.
너 썼어 썼어.
아, 썼어?
다시 가자.
아니, 나 쓴 줄도 몰랐네.
가자고, 야, 눈이 아무도.
너무 에바였다 저거는.
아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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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성현 아오지 보내버려.
박성현 죽여.
오야 씨.
박성현
죽여.
아니 뭐 몇 명이 오냐? 아니
이거지 이거지.
개새끼야.
야, 박성현 노옥진한테 달려가는 거 봐.
나 잡는다고 다섯 명이.
bottom 존나 스파르타네 개 힘들다 씨발.
야, 나 잡는다고 다섯 명이 모이는데.
역시 속도는 속도대로.
아.
bottom 개 힘들다 진짜.
야, 재밌다 진짜.
좀 아는 놈이구나.
이렇게 재밌는 롤은 처음이에요.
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
친구 좀 빠르네.
어, 예. 어.
박성현 너무 보고.
박성현 죽었어. 나이스. 야, W 알죠? W 먼저 켜, 먼저 켜. 보호막 사라지기 전에. 오케이.
어, 보호막 팔에. 오케이.
쟤네 맞음.
진짜 얼 얼탱이가 없네.
사실상 일 대 구.
이건 못 참지.
야스오를
이건 못 참지.
야스오를 하는데. 가자.
이건 못 참지.
이게 누누 세트지. <laughs> 누누 왜 죽지 않는데.
죽지 않아.
야, 잊어버리면 우리 팀 지겠는데? 나 빼고 벌레였네?
박성현 잘 박성현 잘 가고.
아니, 나 빼고 벌레였어. 팀 뭐야 이거.
야, 나 우진이를 어떻게 때려 내가.
아, 너무 멀다.
아까비.
우진이를 잡을 수
어어. 너 선 넘지 마라.
아니다, 안 죽네.
야, 야, 나 김행 가서 욱진이 걸어.
난 파리를 보인 죄를 인연으로 묻겠다. 어, 너 뭐야?
고맙다. 이집 맛집이네요. 아, 그래.
궁각 절대 안 주지. 궁 없다? 없는 거 같은데?
아,
어, 야, 저분은 저분은 가면 안 돼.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어, 뭐야? 야, 이거 숟가락이랑 일 대일임. 방해하지 마세요, 진짜로.
우진이.
안녕.
우진이 업보다 업보.
욱진이는 못 참지.
이거 진이 진은 어떻게 해도 이길 수가 없다.
어이, 저 미친 달려가는 것 봐.
저 미친놈 나보다 더한데.
어?
야, 이거 베어그릴스 못 잡는 거야. 아 씨발, 이거 또 왜 나한테 오는 씨발.
저, 저거 뭐야?
어, 야, 잠깐만, 얘 뭐야, 얘. 아니, 아니, 아니.
아, 놔둘게, 놔둘게. 야, 놔둬, 놔둬, 놔둬.
아니, 아니, 아니.
정의를 구현, 구현하러 오신 분이다.
정의 구현해, 정의 구현해.
와, 진짜 개.
나 봐드렸습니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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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참
아니, 난 봐줬는데. 세트 뭐야?
씁쓸하다. 어?
어, 기분 좋으면 댄스 타임.
이거 이거 어? 안 되겠는데?
어, 우진이, <laughs> 우진이 뭔데?
공치모 같다.
야, 쏘가 왔다. 야, 쏘가 해결해 줄 거다.
복수해줘 복수.
잡았는데 저거?
어?
어?
어, 우진, 어, 우진이, 어, 우진이, 어,
어?
어, 어.
까비.
오.
우진이 방금 못 땄으면 개레전드.
오.
아깝다.
나 어질어질하네 진짜로.
야, 근데 우리 왜 진지하게 게임하고 있는데 그냥 진짜지야.
나 매일 먹고 싶어.
어?
막아야지.
재밌게
나 노잼이다 씨발.
아,
블리츠 크랭크 같은 거 하면 재밌다. 블리츠 크랭크.
저 하필 서폴럭스라서 서폿에 재밌는 거.
블리츠 크랭크.
서폿에 재밌는 거는 블츠라던가
아이고 달다.
아니면 신개념 서폿 둘 중에 뭐가 잘 받는지.
야, 소맥이 더 빨리 취하게 하는 건데?
그 사, 사람마다 달라.
소맥이 더 빨리
뭐 뭐가 더 잘 받는 게 있어.
씨발 뒤지질 않노 이거.
미쳐버린 누누.
저 뭐야 저거.
럭스. 아, 탑 람머스 할 걸 그랬나? 오, 이게 뭐야? 저걸.
아, 저 개 빠른데? 어?
아, 이걸 끌렸네.
오, 오진이. 어, 근데 이거
저거 못 잡겠다.
아니 이걸 살아간다고?
어, 리시.
어, 아, 까비.
어, 참은. 박성현 미드, 박성현 미드.
슬슬 또 밑, 또 옆에서 뭐 또 튀어나올 각인데 이거.
어,
박성현 미드, 박성현 미드, 박성현 미드.
아, 못 바꿔.
이게 원래 한 명을 잡아서 조접해야 한다 이거.
아, 이거 진 뭔가 찐텐 같다니까. 없네?
아, 그 말 맞네 성현이. 참.
나 저 눈은 너무 마음에 든다.
성현이 그냥 죽어라.
아니 판정 미친.
아니.
아, 야, 아, 박성현, 아.
재미없게 잡아버리네.
아, 박성현 찐텐 나온다. 박성현 찐텐 나온다.
진짜 진 살았다.
아, 지금 잘 가고.
야, 진, 찐텐이라니까 빡쳤다, 이가.
레알.
빡쳤다, 이가, 진, 진. 찐텐이라 하지 마라, 앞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는데.
이거 먹을래? 이거 와드 지운.
야, 나 병신 같지 않은데 왜 십사 킬로 이렇게 부어심?
야, 조졌다. 맥, 맥주 올렸다.
죽여도 되는데.
아, 왜 막는데 계속 성현이 따는데.
야, 이거 날라가면 사형임?
어, 사형 사형님.
사형이.
아, 이거 성현이 따러 간데 왜 이렇게 막지?
안전- 안전한 사형. 어?
어, 선 넘었네.
사형이다 이거.
야, 모래고 그냥 달려? 옥진이 보이면?
야, 이 새끼들 리시아 끼고 달려오는 중. 살려줘.
야, 옥진이 죽였으면 죽어야지.
거기 솔방울 없습니다만.
이거 뭐야, 이거?
오, 뭐야.
아,
넌 난, 난 여기야 임마.
세트가 있습니다만.
아, 살려줘.
넌 막혔다.
자, 사형을 집행하겠습니다.
야, 안 돼. 야, 죽이지 마. 처형당해, 처형당해.
사형.
죽여야 돼.
사형을 사형을
사형해야 된다.
와드가 없어, 이제.
집행하도록 했습니다.
야, 처형만이 답이다.
사형에 처해라.
어?
네 손으로 죽어라.
어 달게 받.
어차피 너 이속이 느려.
어 지금 달게 달게 받지 못하죠.
넌 어차피 이속이 느려.
수호천사는 된다.
너 어차피 이속이 느려.
달게 받아라.
오케이, 죽어.
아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야 처형당해라 처형당해라.
오케이 죽어라.
처형기 처형기.
달게 받아라.
오케이 죽어라.
야 이거 정글 정글몹 정글몹한테.
아야, 안 된다.
아 이거
아.
아 이걸 죽이네.
아, 이건 아니지.
아 모데카이저 선 넘네. 야 모데카이저 선 넘은 거 아니?
아야 모데카이저 죽여라. 야 모데카이저 죽여라.
야 이 새끼 잡을 때 건드리지 마라.
야 모데 처형.
아 이거 못 참지.
에 성현이가 웃기게 죽여.
아야 기분 개좋다.
어 죽어.
아이고.
아자 소매 소매주 한잔 말았습니다.
야, 야, 옥진.
야 이거 삼십칠 대 삼십칠.
야 옥진이 내 패시브 터질라 할 때 자기 몸을 들이대는데?
이거 모를걸 보고 뭐.
아니 아는 거 아는 거 같은데 이거. <laughs> 일부러 존나 들이대는 것 같다.
야 나 슬슬 어지럽다.
까비래 웃지.
어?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솔직히 선처 제발.
넌 날 딸 수 없다 리신아.
안돼 바꿔줄 안돼 바꿔줄 생각 없어.
아 선처해줘 이거. 그 선생님 그 제가 모데카이저를 찾고 있는데 좀 지나가도 되겠습니까?
모데 그- 그 쭉 가시면 그 칼레브 쪽으로 갑니다.
지나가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저는 킬 올리겠습니다.
쪽으로 가는
야 모데카이저 여기 있다 이거. 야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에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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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아, 뭐야, 봐.
야 세트 나와.
아,
야 세트 어딨어? 세트 나와 세트 나와.
야 기분이 너무 좋다. 어질어질하다.
어 야 잠깐만 미친 왔다 왔다 왔다.
세트 왔다.
야, 잠깐만.
난 어,
<laughs>
뭐야 저거. 야 구경하자 구경 구경.
어, 어, 이건 좀.
어, 아.
아,
어.
야,
성현이 이거 녹화하고 있나?
이거
이게 진짜 유튜브 각이다.
이카 녹화 했다 했다 했다.
야 나 술 마시고 싶다.
이것이 이것이 속도다.
마시고.
어, 야, 방금 개 무서웠는데.
야, 이 새끼 뭐냐?
와.
와, 이 미친 새끼.
어 뭐야?
아 지지.
아 너는 오케이 지지. 아 우리가 먼저 했어 했는데.
야 결말도 완벽하다 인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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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강이 어디 갔어? 앵강이 어디 갔어? 앵강이.
야, 방금 누구 뭐 떨어뜨린 소리 나는데?
야, 앵강이 불러봐. 나
야야 속보.
어?
야 우진이 야 우진이 욱진이 상대로 빡게 맞다.
아 이 새끼 진짜.
와.
아 정말. 형이 지금 형이 형이 우진이 말이 없었네 방금까지.
우진이 죽자 그냥.
우진 빡게 맞다.
아.
우진 빡게 맞다.
근데 이러고 이러고 지면은 이제
우진이 자존심 지리네.
아 근데 그러고 지면 그래.
이러고 지면 이제 노코멘트.
우진이 오디오 삼 점이면 빡게미디.
저거 잡자.
욱진이를 잡다고?
야 우진이 잡자고. 야 선 넘었다 진짜로. 니 그러지 마라 진짜.
아, 야, 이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아 물이 나한테 세게 맞았다고 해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취향이네.
충- 충성심 확인. 충성심 확인.
바로
오케이.
근데 그 혹시 그, 그 한 잔이 그 그 물, 그 물컵 아니지 혹시?
어.
어 맞는데?
그 그, 그 정수기 두 번 누르는 거?
아 소주잔이 없어서. 어. 어어 어.
어질어질하네.
어 어 어.
어.
죽이면 사형. 죽이면 사형. 죽이면 사형.
아, 우, 우진이 그냥 깔끔하게 다음 생으로 태어나자.
사형. 사형. 사형.
안돼.
사형시켜, 사형시켜.
그냥 사형 당하고 다음 생에 행복하게 태어나자.
넌 사형이다.
사형.
넌 사형이다.
노욱진 간다.
오.
어, 오, 오, 왜요? 뭐야, 나, 나 저거 본다고 막고 있었어.
노욱진 붙자. 아야 욱진이 개 잘하는데? 나 솔킬 당했어.
아니 우진님 뭐하지?
아니 나 솔킬 당했음.
오, 타이밍.
욱진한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가자. 아 씨발. 까비.
아 여기 세트 달려오는 거 느껴졌음 진짜.
어, 세트 달려, 세트 달려온다.
나 여기
아, 우진이, 우진이 좋은 곳 보내줘라.
저 top에서 씨에스 먹고 있는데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좋은 곳 보내줘라. 좋은 곳.
저 말하고 우진이 보내라고.
아이 새끼야.
니가 가겠는데?
아, 궁 쓰지. 궁 먼저 쓰지. 궁 먼저 쓰지.
씨에스 압수.
난 딱 이거 지금 위에서 킬 냄새 맡았어. 지금 킬 우리 레드 먹고 있어. 딱 봐도.
누누야 어디 있니?
저는 top, 저는 믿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우진이 지금 욱진이 킬각 보는 중.
야 노욱진 죽이면 사형. 노욱진 죽이면 사형.
야, 너무 가혹한데?
죽이면 사형.
<laughs> 너무 가혹한데?
쳐다 죽는다 씨발.
어! 어! 어!
달려.
살려드리겠습니다.
버려 버려 버려.
이번만입니다. 스르륵. 골프입니다.
오! 어! 어!
어, 어, 조졌다.
어, 이건 아닌데.
조졌다.
어, 아니다. 아니다, 야, 야, 얘 모른다, 모른다.
진짜.
왜 와이?
아, 살려줘.
왜 와이? 내가 왔기 때문에.
살려줘.
야, 속도가 메인이면.